반갑습니다. 봉숙이고요. 주말인데 주말 토요일이죠. 12월 18일. 이제 그 서머너즈워 레전드 토너먼트도 이제 다 봤고, 그리고 뭐 여러가지 좀 하다가 여유 시간이 생겨서 지난번에 3탄까지 마무리했죠. 3탄까지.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4탄을 도전을 할 건데, 여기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그 스테이지죠. 이제 이게 정확한 world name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빅 월드였나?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아마 오늘 이 빅 월드랑 다음 5탄 이렇게 두 개를 하고 이제 또 제 할 일을 할 것 같은데, 뭐 어찌됐든 4-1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근데 나 왜 쪼꼬미부터 시작하지? 자, 이거 보면은 굉장히 왕따시만한 우리 쪼꼬미들이 있죠. 오케이. 여기 버섯 나이스. 나도 커졌다 이제. 오! 아, 이게 인플렉이 있는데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다시 적응을 못 하겠네 이거. 좀 자주 해줘야 되나? 1, 2, 3, 뿅. 오, 안 깨지네? 아, 깨지네. 버그였네요, 버그. 점프 살랑살랑 살랑살랑 밟고 던지고, 오케이. 다시 꼬리치기. 그렇지. 오, 뭐야 이거. <laughs> 치면 뭐가 나올까요? 아, 안 나오네. 저기 불꽃 발사. 오케이. 넘어가고 밟고. 뭐 1스테이지는 항상 간단하죠 뭐. 달려서 별. 그렇지. 따 또로로로. 자, 그리고 뭐 공카를 보니까 뭐 서버 대전 관련해가지고 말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서로 이게 서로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어그로꾼들 때문에 뭔가 좀 휘둘린다 해야 되나? 여론이 좀 그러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뭐 이제 다른 유튜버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제가 즐겨보는 이제 테드캠님 뭐 이런 분들 말씀 들어보면은 서버 대전을 되게 좋게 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는 좋게는 안 봅니다. 그렇게 막 나쁘다, 별로다 이건 아닌데 좋게는 안 봐요. 그게 이유가 뭐냐면은 보통 게임사에서 어떤 패치를 진행하면은 진행을 할 때 무상으로 뭔가 진짜 막 무상복지 개념으로 하는 경우는 거의 없죠. 뭔가 패치나 업데이트 그런 거 할 때는 어느 정도 이제 게임사에 이득이 되는 부분을 고려를 하고 진행을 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서버 대전 같은 경우는 보면은 6개 서버인가요? 그 6개 서버가 이제 투닥투닥 하는 건데, 뭐 사실상 지금 우리나라가 아마 꼴등일 거다라는 말이 좀 있죠. <laughs> 지금 서버 대전 시작하기 전에 일본 서버는 잡지, 뭐 쟤네 유저도 별로 없고 되게 별거 아니다, 우리 몽키맨들 이겨야지, 뭐 이런 말이 좀 많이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제 기억으로는. 근데 까보니까 압도적으로 그냥 지고 있죠. <laughs> 너무 압도적으로, 특히 하위권에서 이게 방치해둔 계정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근데 자, 그러면은 이걸 한다 해서 이제 접었던 분들이 돌아온다거나 아레나를, 그러니까 서버 대전 아레나 말고 일반 아레나를 안 하던 분들이 다시 시작하거나 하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보상이, 아이씨, 보상이, 네, 보상이 뭐 좋긴 한데 그래도 그거 감안해서라도 하실 분들은 많지 않다고 생각해요. 아예 없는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아 뭐야 <laughs> 씨, 별 얘기를 못했네 말하다가. 어쨌든 우리나라는 뭐 아직 다 까본 건 아니지만은 거의 꼴등 확정이죠. 뭐 유럽 서버한테 질 것 같고, 뭐 아시아나 뭐 중국한테도 질 것 같고, 뭐 베오르그님께서는 글로벌이었나? 글로벌 서버였던 것 같아요. 오늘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하셨던 거로는 글로벌 서버는 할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아레나나 뭐 다른 서버 이제 상황을 잘 모르긴 해도 좀 쉬울 것 같진 않아요. 글로벌 서버를 이기는 것도. 만약에 글로벌 서버도 힘들다는 가정하에 전패죠. 그러면은 앞으로 막 이거 할 때마다 우리나라는 계속 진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계속 꼴등 보상 받을 거고, 그게 스노우볼처럼 이게 보상이 쌓이고 쌓이면은 또 다른 서버랑 격차가 생기고, 그거를 뭐 단순 비교했을 때 뭐 보상을 가지고 spec up을 한다는 가정하에 단순 비교하면은 우리나라는 계속 뒤처지겠죠? 물론 한두 개로는 안 그러겠지만 서머너즈워 게임 특성상 뭐 어쨌든 일단은 보상 자체가 다르니까 그럼 계속 뒤처질 테고, 그 스노우볼로 인해서 차이가 벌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컴투스가 노린 게 무엇이냐, 왜 서버 대전이라는 컨텐츠를 열었느냐. 아무래도 서버끼리 대전을 시키면서 뭐 힘의 차이를 느끼게 하고, 뭐 이제 패키지나 뭐 룬, 연성석 이런 거를 좀 구입을 유도해서 단체로 <laughs> 구입을 유도해서 서버가 좀 승리할 수 있게끔 스펙업을 이제 과금을 통해서 할 수 있게끔, 원래 하시던 분들이야 하시겠지만은 안 하던 분들도 좀 이렇게 자존심을 긁어서 하게끔 하려는 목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냥 뭐 잠깐 했어요, 혼자 그냥. 네. 근데 어우, 잠시만요. <laughs> 잠깐만 집중할게요. 집중. 집중. 그리고 댓글에 어떤 분이 뭐 제가 집중이란 말을 하면은 죽는다고 뭐 이렇게 쓰셨는데, 닉네임을 잠깐만요. 잠깐, 나 안 죽어. 닉네임이 제가 닉언급은 좀 그러니까 안 할 건데, 살았죠? 그분 이거 보시려나? 보면 댓글 다시 다세요. 번복한다고. 어쨌든 아씨, 큰일 날 뻔했네. <clears throat> 뭐 제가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아, 서버 대전 얘기하고 있었다. <clears throat> 이 서버 대전 뭔 얘기를 하고 있었냐 내가. 저거 집중하다가 기억이 안 나네요. 이거 어제 술까지 <laughs> 마셔가지고 더더욱 안 나는데 버섯 먹고 갈게요. 뭐 나쁜 패치는 아니고 설령 의도가 진짜 단체로 이제 좀 과금을 유도해서 성장을 하게끔 하는 방향일지언정 뭐 나쁘진 않긴 해요. 그렇다고 뭐 제 개인적으로는 뭐 좋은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왜냐면은 지는 놈은 계속 질 거 아니에요. 얼마나 억울하겠어. 이런 거 할 때마다 막, 뭐 나올진 모르겠지만 뭐 서버 점령전, 서버 길드전 이런 것도 이제 무시할 순 없죠. 서버 아레나가 나왔으니까, 서버 아레나 대전이 나왔으니까. 죄송합니다. 잠깐 그 서버저 자동사냥 돌리느라. Oh shit! 오케이. 그러면은 뭐 아레나도 지는데 길드전 점령전이라고 다를까요? 계속 지는 거지 뭐.
쓸까? 안 쓸래. 자, 참고로 저기 아까 보면은 다리가 끊어져 있는데 저거는 중간 보스 잡으면은 다리가 열립니다. 오우씨 깜짝이야. 어? 아, 나 쪼꼬미구나. 아, 버섯 먹고 올걸. 아, 저기 문, 저기 수상한 문이 있죠? 저기에 들어가면은 다들 나처럼 이렇게 쪼꼬미가 됩니다. 귀엽죠? 다들 귀여운 쪼꼬미가 됐어. 1, 2, 3. 아, 이런 거 인플렉 때문에 원래 하면 오! Oh, my heart. Star. 먹읍시다. 근데 이번 4탄은 아, 맞아. 뽀나리. 오케이. 이번 4탄은 저번 3탄에 비해서는 지금 매우 스무스하죠. 아무래도 제가 뭐 손이 덜 풀린 건지 실제로 4스테이지가 쉬운 건지 잘 모르겠지만은 뚜뚜뚜뚜 오케이, 버섯 있을 텐데 없네. 뭐 일단 순항을 하는데 지금 자꾸 불안불안해요. 오! <laughs> 아이씨. 지금 심장이 한 멘틀까지는 찍고 왔습니다. 제가. 어우, 예. 오케이, 빨간 버섯. 여기에 그게 나오나? 찐너구리? 아니네. 아, 참고로 슈퍼마리오 3에는 이거 뭐냐, 이걸로 변신하는 가짜 너구리랑 그리고 너구리 옷으로 변신하는 찐너구리가 있죠. 너 찐너구리를 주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주진 않네요. 뭐 어쨌든 5스테이지 let's go. 딴, 따단. 따, 따, 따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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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죽지 않겠죠? 바로 점프! 그렇지. 아, my control. 멋져 불어. 내가 나한테 반하겠다. 아, 여기 그냥 갈게요. <laughs> 괜히 이상한 도전? 아, 저 반짝거리는 거는 그거예요. 부메랑. 다시 되돌아옵니다. 들어가겠죠? 오케이. 오케이. 뭐지 저거는? 뭐지? 뭐가 나왔어? 어? 와! 지금 대포들의 심리전에 지금 당했음. <laughs> 심리전에 당했죠 지금. 큰일 날 뻔했는데. 자, 여기서 죽을 수도 있어요. 또 집중해서 점프. 그렇지.
이게 던지고 나서 무적 판정이 있나? 방금 스친 것 같은데 죽지는 않았네요. 점프, 빠르게 갑시다. 점프. 안 돌아오네. 숙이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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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점프, 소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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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점프. 심리전. Yes! 사기야. 이게 게임이냐? 어쨌든 이번 4스테이지는 그래도 빨리 끝날 것 같아요. 도전. 저번 타이밍이 기억이가 안 나는데 요렇게, 요로코롬, 요로코롬. 좀 더 빨리 눌렀어야 됐나? 어쨌든 중간 보스 갑시다. 깨면 바로 왕이네요. 여기가, 도나스. 이거 오래 밟으면 떨어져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로코롬. 넘어가서 버섯. 오케이. 다시 왕점프, 소점프. 자, 타이밍 왕점프. 밟고, 밟지 못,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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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 나올 텐데. 저거 치면은 P 버튼인가 나오거든요. 저걸 밟으면은 <laughs> 잠깐만. 밟으면은 여기 문. 오, 괜히 들어왔나? 한번 해볼게요. 이게 치면은 이렇게 방향, 오! 아, 이거 느낌표가 그건가? 뚜이, 뚜이, 어, 어, 어. 왼쪽 먼저죠. 이렇게. 어? 저기 벽에 닿아도 없어지진 않는구나. 그냥 바로 갈게. 안 밟고. 이렇게 즐겨보겠다고 하다가, 아, 여기 그 스테이지다. 이게 슈퍼마리오3 speedrun 그거 TAS인가? 그 용어가 그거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 보면은 이게 여기 버그가 있죠. 버그. 여기서 이 스테이지에서 뭐 어떻게 막 비비적하고 뭐 달리고 거북이알 들고 뭐 하면은 그 엔딩 크레딧이 나오는 버그가 있어요. 이게 뭐 코드 값을 그걸로 조정해서 엔딩 크레딧을 불러오는 그런 아마 시스템이라 해야 되나? 그런 원리인 걸로 기억하는데 저는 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안 할 거예요. 여기 이 스테이지가 아닌가? 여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7스테이지였나? 뭐 어쨌든 이렇게 밟는 거에서 하긴 해요.
아, 저거 밟고 가야 되네. 멍청했죠. 자, 다시. 좀 느긋하게 갑시다. 시간도 많고 주말인데. 오케이. 뭐야? 방금 저기 뭐 있었는데? 아, 지금 인플렉 때문에 있었는데? 그쵸? 있었죠? 여기? 어떻게 가야 돼? 나 안 보여. 오, 요 구탱이였던 것 같은데? 아씨. 구닥다리, 구닥다리, 구닥다리 나왔어요, 지금. 오나리 3개. 맞네. 개나리 머리, 개나리 머리. 빨리 갑시다, 빨리. 아, 실수해가지고. 하나, 둘, 반. 오케이. <laughs> 아슬아슬했네. 이게 약간 뻘짓하다가 하마터면 타임아웃 할 뻔했네, 이거. 오케이, 보스. 아마 여기서부터 이게 그거였나? 스테이지가, 아, 스테이지래. 배가 느리게 가는 그 맵이었는지 아니면은 보스가 그 지뢰진을 쓰는 보스인지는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 불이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갑시다. 맞네. 느리고 불 나오는 거. 성격이 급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종류의 스테이지를 좀 싫어합니다. 예, 좀 빨리빨리 진행해서 게임을 하고 싶은데, 아래, 이거 하고 위로 가야 될 거예요, 아마. 기다렸다가 점프, 소점프, 소점프. 예, 좀 기다립시다. 이거 미리 가면은 여 위에서, 여 파랭 위에서 계속 놀아야 돼가지고. 예, 밑으로 갈게요. <laughs> 아, 예, 아니었구나. 기억이가 잘못됐네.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 여기 불이 안 나오네. 오, <laughs> 아, 순간 쫄아가지고 말이 없었네요, 제가. 저 욕심 안 부릴게요. 지금 어차피 변신 다 했으니까. 위냐 아래냐 똑같네. 어우, 엉덩이가 뜨끈뜨끈해요. 그래도 이 추운 겨울날 추운 거보단 낫죠. 아, 맞아. 오늘 다른 지역은 제가 주말에 뉴스를 잘, 그 날씨 뉴스를 잘 안 보거든요. 그래서 다른 지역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여기 인천에는 눈이 아주 예쁘게 내렸어요. 진짜 예쁘게 많이 쌓여있더라고요. 쓰레기 버리면서 봤는데 여기는 약간 이렇게 가야 되지? 그렇지. 어쨌든 뭐 그래도 인천이 올 정도면은 다른 지역도 다 오지 않았을까? 안 보여. 그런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날씨가 좀 많이 추웠긴 했어요. 근데 막 <laughs> 네. 최근에 날씨가 추웠어서 뭔가 춥고 뭔가 약간 느낌이가 이상했는데 기어코 이제 눈이 왔네요. 이제 눈이 왔으니까 날씨가 다시 따뜻해지겠죠. 추운 거 너무 싫어가지고. 자, 어쨌든 이야기하다 보니까 뭐 4탄이 너무 쉽게 클리어가 됐습니다. 아, 너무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무슨 왕이 상의 탈의를 하고 있네요. 요즘 어떤 아랍 국가의 왕이나 부자도 저런 스타일을 안 할 것 같은데. 자, 어찌됐든 4탄 빅 월드 맞을 거예요? Big World, Giant World인가 Big World인가. 어쨌든 클리어를 했고 이제 잠시 쉬었다가 좀 이따가 5탄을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탄 영상은 여기까지.